잖아요, 지금? 회사에 찾아와서 개망신에 애들 볼모 삼아 집에 들어오라 마라. 대체 왜? 부인이 아닌 당신한테 진 것 같은 기분이 드냐고요. 왜 그런 눈으로 보세요? 내가 불쌍해 보여요? 혹시 나랑 같은 과 아니에요? 어미 없는 빈둥지 노리는? 그쪽도 무슨 속셈이 있는 것 같으니까. 저 떠나요. 그러니까 이제 잘해보세요.
그럼 잘해보겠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음.
아빠, 우리도 도우미 좀 써요.
뭐야? 내가 평생 그런 거 쓰는 거 봤어? 못 봤어?
아무리 스크루지라지만 이제 아빠 연세도 있으시고 나도 매장일로 바쁘고 쓰자고요 좀.
미쳤냐? 아, 왜 내 집에 남을 들여?
아빠, 도우미한테 무슨 원한이라도 있으세요? 아, 왜 그렇게 기를 쓰고 싫어해요?
아무튼 안 써. 내가 손발 움직일 수 있는 한은 절대 그런 사람들 안 들인다.
뭔가 있어. 분명히 사연이 있다니까.
이게 뭐가 있어, 임마.
참, 아빠, 혜결이 유치원 발표 안 가실래요? 연극 주인공 맡았다던데?
너 그런데 왜 가?
우유, 우유.
아빠는 뭘 하세요?
유치원 발표에도 참석하고 사랑한다는 증명도 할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 아빠 웬일?
아빠가 일단 그렇게 말하라고 시킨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뭐야, 아빠 혹시 아직도 그 여자 만나고 있는 거예요?
뭐야?
드레스가 완성됐습니다.
우와, 완전 이쁘다. 고마워요, 복녀님.
근데 복녀님, 좀 전에 얼버무린 거 아니야?
그러게, 저러는 거 처음 봐. 아빠랑 복녀 아줌마 사이에 뭐 있었던 거 아니야?
뭐라니?
뭐 자꾸 들락날락 하다 보면 정분도 날 수 있다 이거지.
정분이 뭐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혜결아, 드레스 입어봐.
이거 입으면 연습 같이 해줄 거야?
유치원에서 연습 안 했어? 우리가 해줄까?
나 그런 거 안 해.
해줘. 아빠 앞에서 잘하고 싶단 말이야. 그럼 하는 거다. 내가 도로시하고 언니가 양철나무꾼, 두결 오빤 허수아비, 세결 오빤 사자하면 되겠다.
근데 악역은 누가 해? 서쪽 나라 마녀.
나쁜 서쪽 마녀, 우리들이 당신 혼내주러 왔다.
가소로운 것들. 내 너희를 맛있는 과자로 만들어 발 하나까지 야금야금 먹어치워주겠다.
복녀님, 무서워요.
복녀님, 그러지 마시고 감정을 좀 넣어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복녀님, 감정 넣고 가실게요. 나쁜 서쪽 마녀, 우리들이 당신을 혼내주러 왔다.
가소로운 것들. 내 너희를 맛있는 과자로 만들어 발 하나까지 야금야금 먹어치워주겠다.
복녀님.